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백지원입니다. 월요일 같은 화요일입니다. 크리스마스 연휴 기간 동안 비교적 따뜻했지만 다시 찬바람이 강하게 불어들면서 볼에 닿는 공기가 차가워졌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영하 일 도에 머무르면서 종일 영하의 추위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 오후부터는 전국이 다시 맑아지겠습니다. 하지만 낮부터 찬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기온과 함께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전이 삼 도, 대구 오 도, 부산은 팔 도로 예상됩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전국이 보통 수준입니다. 오존 농도는 전국이 보통 단계를 나타내겠습니다. 자외선 지수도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옷차림 더욱 든든히 하셔야겠습니다. 서울이 영하 십일 도 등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방이 영하의 기온으로 뚝 떨어져 다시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한파는 반짝에 그치겠는데요. 기온이 다시 오름세로 돌아서면서 주 후반에는 평년 수준을 되찾겠습니다. 주말인 토요일에는 전국에 눈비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